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다니엘 8장입니다. 나 다니엘에게 처음에 나타난 환상 후 벨사살 왕 제3년에 다시 한 환상이 나타나니라. 내가 환상을 보았는데 내가 그것을 볼 때 내 몸은 엘람 지방 수산성에 있었고 내가 환상을 보기는 을래 강변에서이니라. 내가 눈을 들어 본즉 강가에 두 뿔 가진 숫양이 섰는데 그 두 뿔이 다 길었으며 그중 한 뿔은 다른 뿔보다 길었고 그 긴 것은 나중에 난 것이더라. 내가 본즉 그 숫양이 서쪽과 북쪽과 남쪽을 향하여 받으나 그것을 당할 짐승이 하나도 없고 그 손에서 구할 자가 없으므로 그것이 원하는 대로 행하고 강하여졌더라. 내가 생각할 때에 한 숫염소가 서쪽에서부터 와서 온 지면에 두루 다니되 땅에 닿지 아니하며 그 염소의 두 눈 사이에는 현저한 뿔이 있더라. 그것이 두 뿔 가진 숫양 곧 내가 본 바 강가에 섰던 양에게로 나아가되 분노한 힘으로 그것에게로 달려가더니 내가 본즉 그것이 숫양에게로 가까이 나아가선 더욱 성내어 그 숫양을 쳐서 그 두 뿔을 꺾으나 숫양에게는 그것을 대적할 힘이 없으므로 그것이 숫양을 땅에 엎드러뜨리고 짓밟았으나 숫양을 그 손에서 벗어나게 할 자가 없었더라. 숫염소가 스스로 심히 강대하여 가더니 강성할 때 그 큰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현저한 뿔 넷이 사방 하늘 사방을 향하여 났더라. 그중 한 뿔에서 또 작은 뿔 하나가 나서 남쪽과 동쪽과 또 영화로운 땅을 향하여 심히 커지더니 그것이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커져서 그 군대와 별들 중에 몇을 땅에 떨어뜨리고 그것들을 짓밟고 또 스스로 높아져서 군대의 주재를 대적하며 그의 매일 드리는 제사를 없애버렸고 그의 성소를 헐었으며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백성이 매일 드리는 제사가 넘긴 바 되었고 그것이 또 진리를 땅에 던지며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내가 들은즉 한 거룩한 이가 말하더니 다른 거룩한 이가 그 말하는 이에게 묻되 환상에 나타난 바 매일 드리는 제사와 망하게 하는 죄악에 대한 일과 성소와 백성이 내준 바 되며 지팔 빌 일이 어느 때까지 이를꼬 하매 그가 내게 이르되 2300주야까지니 그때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하였느니라. 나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고 그 뜻을 알고자 할 때에 사람 모양 같은 것이 내 앞에 섰고 내가 들은즉 을래 강 두 언덕 사이에서 사람의 목소리가 있어 외쳐 이르되 가브리엘아 이 환상을 이 사람에게 깨닫게 하라 하더니 그가 내가 선 곳으로 나왔는데 그가 나올 때 내가 두려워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인자야 깨달아 알라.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이니라. 그가 내게 말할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어 깊이 잠들매 그가 나를 어루만져서 일으켜 세우며 이르되 진노하시는 때가 마친 후에 될 일을 내가 네게 알게 하리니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임이라. 네가 본 바 두 뿔 가진 숫양은 곧 메대와 바사 왕들이요 털이 많은 숫염소는 곧 헬라 왕이요 그의 두 눈 사이에 있는 큰 뿔은 곧 그 첫째 왕이요 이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네 뿔이 났은즉 그 나라 가운데에서 네 나라가 일어나되 그의 권세만 못하리라. 이 네 나라 마지막 때에 반역자들이 가득할 즈음에 한 왕이 일어나리니 그 얼굴은 뻔뻔하며 속임수에 능하며 그 권세가 강할 것이나 자기의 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며 그가 장차 놀랍게 파괴 행위를 하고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며 강한 자들과 거룩한 백성을 멸하리라. 그가 꾀를 베풀어 제 손으로 속임수를 행하고 마음에 스스로 큰 체하며 또 평화로운 때에 많은 무리를 멸하며 또 스스로 서서 만왕의 왕을 대적할 것이나 그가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깨지리라. 이미 말한 바 주야에 대한 환상은 확실하니 너는 그 환상을 간직하라. 이는 여러 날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이에 나 다니엘이 지쳐서 여러 날 앓다가 일어나서 왕의 일을 보았느니라. 내가 그 환상으로 말미암아 놀랐고 그 뜻을 깨닫는 사람도 없었느니라. 아멘.
어제 묵상했던 7장 말씀에서 다니엘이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8장에 환상을 본 장면이 나오는데 어제 7장과 8장 사이에는 약 2년 정도의 간격이 있습니다. 그것을 알 수 있는 내용이 1절 벨사살 왕이 이제 제 3년 왕에 등극한 지 3년에 다니엘이 환상을 보았다 하는 구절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 1절과 2절, 1절과 2절 함께 읽겠습니다. 나 다니엘에게 처음에 나타난 환상 후 벨사살 왕 제3년에 다시 한 환상이 나타나니라. 내가 환상을 보았는데 내가 그것을 볼 때에 내 몸은 엘람 지방 수산성에 있었고 내가 환상을 보기는 을래 강변에서이니라. 아멘. 성경에 나와 있는 내용을 보면 상당히 많은 부분들 역사적 그 시기를 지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저기 하늘 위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이 세상 속에서 있었던 일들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말씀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실제 세상 역사 속에서 이루어졌는가 하는 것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니엘도 역사적 인물이고 벨사살 왕도 역사적 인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환상을 첫 번째 환상을 본 후에 한 2년 정도 지났을 때 또 다른 환상을 보았는데 이때 다니엘은 엘람 지방, 그리고 바벨론 지방의 동쪽에 있는 수산궁에 있었다. 그리고 이 환상을 볼 때에 그 장소는 을래 강변이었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1절부터 14절까지는 그 환상을 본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고 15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하나님의 천사 가브리엘을 통하여서 이 환상의 내용이 무엇인지 해석하는 그 해석을 듣는 내용으로 나와 있습니다. 먼저 3절에 보면 두 뿔 가진 숫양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3절, 4절, 3절과 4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눈을 들어 본즉 강가에 두 뿔 가진 숫양이 섰는데 그 두 뿔이 다 길었으며 그중 한 뿔은 다른 뿔보다 길었고 그 긴 것은 나중에 난 것이더라. 내가 본즉 그 숫양이 서쪽과 북쪽과 남쪽을 향하여 받으나 그것을 당할 짐승이 하나도 없고 그 손에서 구할 자가 없으므로 그것이 원하는 대로 행하고 강하여졌더라. 아멘.
두 뿔 달린 숫양, 이제 뒤에 해석하는 부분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성경에서 이 강력한 제국들, 나라들을 말할 때에 짐승을 빗대어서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두 뿔을 가진 숫양도 강력한 제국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한 염소가 서쪽에서 왔다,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5절 말씀, 6절 말씀, 5절 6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생각할 때에 한 숫 염소가 서쪽에서부터 와서 온 지면에 두루 다니되 땅에 닿지 아니하며 그 염소의 두 눈 사이에는 현저한 뿔이 있더라. 아멘. 이제 숫염소가 나와서 그 앞에 있었던 두 뿔 가진 그 숫양을 공격하는, 그래서 무찌르는 그런 내용들이 쭉 이제 설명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한 뿔에서 또 작은 뿔이 나와서 뭐 네 개의 그 뿔들이 나오는 그러한 내용들이 설명되어 있는데, 이 내용에 대한 이제 해석이 중요하잖아요. 그 해석은 가브리엘 천사가 다니엘에게 말해 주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본문 15절 말씀, 16절 말씀, 15절 16절 제가 읽겠습니다. 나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고 그 뜻을 알고자 할 때에 사람 모양 같은 것이 내 앞에 섰고 내가 들은즉 을래 강 두 언덕 사이에서 사람의 목소리가 있어 외쳐 이르되 가브리엘아, 이 환상을 이 사람에게 깨닫게 하라 하더니 아멘. 다니엘이 이 환상만 봤으면 알 수가 없잖아요. 아무리 선지자이지만 선지자라 해서 다 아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셔야 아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가브리엘 천사를 보내셔서 이 환상에 대해서 설명하게 합니다. 가브리엘이라고 하는 뜻은 천사 이름인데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 위대하시다. 위대하신 하나님. 그리고 다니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심판자이시다. 하나님 주관자이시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합해보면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관자이시요, 그리고 세상을 심판하시는 심판주이시다 하는 겁니다. 때로는 세상에 거대한 제국들이 나서 그 제국을 다스린 강력한 권력을 쥔 왕들이 다 판단하고 결정하고 다스리는 것 같지만, 그러나 이 역사를 큰 그림에서 보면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역사를 다스리시고 주관하시고 마침내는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내용은 이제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정한 때의 끝에 관한 것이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제국들이 강력하게 정말 끊어지지 않고 멸망하지 않고 그 제국의 영화가 영원할 것 같지만, 그러나 어떤 제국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기간만 번성할 수도 있고 또 이제 존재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이 무엇입니까? 우리 눈으로 볼 때는 어떠한 제국들이 영원히 영원히 갈 것 같지만 진정으로 영원한 통치자, 영원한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역사를 통해서 분명하게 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앞에서 보았던 두 뿔 달린 숫양은 어떤 제국을 말하는 것인가? 본문에 나오죠. 20절 말씀. 20절 제가 읽겠습니다. 네가 본 바 두 뿔 가진 숫양은 곧 메대와 바사 왕들이요. 아멘. 메대와 바사 왕들이요. 두 뿔 가진 숫양. 당시 이제 새로운 제국으로 떠올랐던 메대와 바사, 이 강력한 제국을 말한다고 성경은 일컫습니다. 그런데 그 앞에 존재했던 그 제국이 바벨론이잖아요. 실제 바벨론 제국이 존재할 때에 다니엘이 유대에서 저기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그런 상황인데, 이제 BC 539년에 메대와 바사가 바벨론을 멸망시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역사적으로 지금 다니엘이 경험하고 있는 바벨론 시대를 경험하고 있는 그런 내용인데, 두 뿔 가진 숫양은 메대와 바사였고, 이 메대와 바사에 의해서 남유다를 멸망시켰던 그 바벨론도 또 망하게 되는 그런 날이 온다 하는 것을 성경이 말합니다. 그러니까 유다 사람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바벨론이 얼마나 강력한 제국이었어요. 자기 나라와 민족을 멸망시켰고, 그 나라는 그 주변, 바벨론은 동서남북 주변을 다 휩쓰는 그런 거대한 제국을 이루었지만, 또 세월이 지났을 때에 메대와 바사에게 멸망당하는 그러한 정한 때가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두 뿔 가진 숫양을 공격해서 꺾어버렸던 숫염소, 이 숫염소는 어떤 나라인가? 자, 본문 21절 말씀 그리고 22절, 21절과 22절 함께 읽겠습니다. 털이 많은 숫 염소는 곧 헬라 왕이요 그의 두 눈 사이에 있는 큰 뿔은 곧 그 첫째 왕이요 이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네 뿔이 났으니 그 나라 가운데에서 네 나라가 일어나되 그의 권세만 못하리라. 아멘. 털이 많은 숫 염소는 헬라 왕이라고 했습니다. 메대와 바사를 또 꺾고 멸망시켰던 이 헬라 왕은 역사적으로 보면 알렉산더 대왕을 말하는 것입니다. 알렉산더 대왕이 20살에 마케도니아 왕이 되어가지고 그 20살의 그 약관의 나이에 정복 곳곳을 정복을 하다가 이제 30세 초에 급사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 숫 염소도 또 메대와 바사를 물리쳤지만 그러나 그의 시대도 저물 때가 있다고 하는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실제로 알렉산더 대왕이 멸망한 이후에 역사를 보면 동서남북 네 나라로 이제 나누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이 역사는 사실 다니엘이 살아있던 시대에 일어났던 그런 역사가 아니죠. 훗날에 세계 역사에 보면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는데 하나님께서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네 나라로 다시 나누어지게 되는데 유다 백성들이 아주 또 그 상황 속에서 어려움을 겪고 또 네 나라 가운데 한 나라였던 셀류쿠스 왕조에 의해서 짓밟히는 그런 내용이 이 다니엘에 의해서 이제 환상으로 보여지게 되는데요. 그 내용이 13절 14절에 있습니다. 13절 14절. 13절 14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들은즉 한 거룩한 이가 말하더니 다른 거룩한 이가 그 말하는 이에게 묻되 환상에 나타난 바 매일 드리는 제사와 망하게 하는 죄악에 대한 일과 성소와 백성이 내준 바 되며 짓밟힐 일이 어느 때까지 이를꼬 하매 그가 내게 이르되 2300주야까지니 그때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이것은 헬라 왕, 헬라 제국을 이루었던 알렉산더가 죽은 이후에 네 나라로 다시 나누어지게 되었는데 그때 셀류쿠스 왕조라고 하는 그 왕조의 여덟 번째 왕이었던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특별히 유대인들을 얼마나 얼마나 학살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방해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지키기 때문에 안식일에 공격을 해서 수많은 유대인들을 죽이게 됐습니다. 그리고 율법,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지키는 것을 금하도록 했던 그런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게 2300일이라고 하는 것은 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통치했던 그 날짜를 이제 성경학자 특별히 칼빈이 그렇게 주장을 하는데, 2300일은 그 6년 4개월 정도가 되는 그런 내용인데, 바로 이 6년 4개월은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통치했던 그 시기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모든 성경에 있는 내용들이 그저 의미 없게 쓰여져 있는 것이 아니라 역사 속에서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난을 당하고 박해를 당하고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도록 그렇게 압박을 받던 그런 시대가 있었다고 하는 것이지요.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 우리는 그래도 이 대한민국이라는 땅에서 마음껏 예배드리고 마음껏 기도하고 마음껏 성경을 읽고 이렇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지만, 오늘 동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곳에서 북한과 중국과 또 이슬람권의 나라들에서 예수를 마음껏 믿을 수가 없어요. 성경을 볼 수가 없어요. 찬송을 부를 수가 없어요. 기도할 수가 없어요. 그 세상의 그 권력에 정말 짓밟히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명을 내걸고 믿음 생활을 하는 그런 성도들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세월이 점점점 흘러갈수록 이제 자유롭게 신앙생활하는 나라들 가운데도 세상의 권력들이 들어와서 예수님을 못 믿게 하고 예수 믿는 사람을 압박하고 핍박하는 그러한 핍박의 시간들이 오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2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마지막 날에 예수님의 인자가 재림할 때 어떠한 징조가 있을 것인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점점점 믿기 어려운 시대가 도래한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도 보면 곳곳에서 나타나는 현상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너무나 자유로워서 예수 믿는 것이 어려워지는 그러한 때이기도 하지만 법으로 예수 믿는 것을 정말 금하고 하는 그런 나라들이 얼마나 많아지는지 모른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말씀을 그저 다니엘 시대에 있었던 그러한 세계의 사건으로만 여길 것이 아니라 또 세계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통해서 주셨던 그런 예언으로만 여길 것이 아니라 오늘 이 말씀 우리 마음속에 잘 적용해서 우리가 깨어 기도하고 말씀 붙들고 영적으로 각성하지 않으면 언제든지 우리도 사탄의 공격에 공격을 당하고 넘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겸손하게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깨어 기도하는 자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성령께서 인도하신다고 또한 약속하셨사오니 우리가 두려워하고 불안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영적으로 잘 무장해서 이 힘들고 어려운 시대에 다니엘을 통해서 보여주셨던 이 환상을 우리의 마음속에 잘 새기고 말씀으로 무장하고 기도로 깨어서 날마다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다니엘에게 보여주셨던 환상의 내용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가 이 시대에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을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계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사탄은 제국의 세력을 이용하여서 성도들을 핍박하고 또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애써왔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영적으로 사탄은 곳곳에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한 그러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때 우리가 영적으로 각성하게 하시고 깨어 기도하며 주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잘 무장해서 오늘도 주의 자녀답게 그리스도인답게 세상에 나아가서 담대하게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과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다니엘의 환상을 통하여서 정말 깨닫는 지혜가 있게 하시고 안전하다 안전하다, 우리가 영적으로 느슨해지지 않고 깨어 기도하며 말씀으로 무장해서 정말 우리의 믿음을 잘 지킬 뿐만 아니라 또 우리 다음 세대에도 이 믿음을 잘 전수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요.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 땅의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할 때 우리 많은 어르신들, 또 크고 작은 질병으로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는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다음 세대와 또 우리 가르치는 교역자와 선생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캄보디아 단기 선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군 복무 중 우리 청년들, 오늘은 또 대신방 108구역, 101구역 진행되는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선교사님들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주시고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다 예배드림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니엘이 보았던 이 환상이 하나님이 이 땅에 주관자이시요 통치자이시요 심판자이심을 다시 한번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이 모든 세상의 역사를 다스리며 주관하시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 가운데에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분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나라가, 세상의 제국이 영원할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정하신 그때까지만 존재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세상의 권력이 또한 사탄의 세력이 교회를 박해하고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며 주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가도록 그렇게 공격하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영적으로 더욱더 각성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말씀으로 무장하게 도와주시고 깨어 기도하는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